최고의 행사, 세계 청년대회가 또 열리게 돼요. 우리 서산에서. 그때를 대비해가지고 지금 여러 가지 필요한 인프라를 구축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말씀은 생략하겠지만 그런 그 도로망을 구축하고 있고 여러 가지 이런 도로망 아까 질문 주셨기 때문에 연계해서 지금 말씀을 이렇게 드리는데 서산의 발전이 밝다. 앞으로 해야 될 그런 게 많다. 교통 얘기가 나왔으니까 미래로 가는 교통까지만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얘기한 건 전부 다 육상교통이에요. 해상교통, 자동차 운전하는 거. 근데 이제 나르는 택시 시대, 드론 택시 시대, 스카이버스 시대가 돼요. 전부 다 하늘로 날아다니는 시대가 된다 이거죠. 그래서 이제 UAM이라고 들어보셨죠? Urban Air Mobility. 도심 항공교통, 도심을 비행기로 날아다닌다 이런 얘기가 되거든요. AAV라고 해서 이 미래 항공 기체들이 수직 이착륙하는 비행기들이 탄생이 돼요. 지금은 비행기들이 활주로를 타고만 이렇게 다 붕 하다 뜨잖아요. 이제 그런 비행기가 뜨는 시대가 아니라 바로 이 자리에서 비행기가 바로 뜨고 내리는 수직 이착륙, eVTOL이라고 하는데 수직 이착륙 이런 항공기들이 이제 날아다니는 시대가 되고, 이 아무 데나 되는 이런 곳을 vertiport라고 하고 그럽니다. 이 어떤 새로운 개념이라서 잘 이해가 안 되시겠지만 비행기가 활주로가 필요 없다는 거예요. 활주로가 필요 없고 옥상 위라 넓은 데만 있으면 바로 비행기가 수직으로 전기로 인해서 이착륙한다. 그런 시대로 온다 이런 얘기죠. 우리 서산이 이미 드론 시대를 선봉장 역할로 가고 있어요. 4년 연속 드론 실증 도시로 이렇게 인정을 받고 있고, 또 고파도라든가 분점도라든가 우도 같은 섬 지역에다가 저 드론을 통해서 생필품을 갖다 배송을 하고 또 의약품도 배송을 하고, 바다에 떠 있는 배는 육지로 나와야 뭐 생필품을 받아갈 텐데 그런 바다에서 떠 있는 배 위에다가도 바로 생필품이라든가 이런 것 갖다가 드론으로 다 배송을 하고, 이런 부분들이 우리 서산에서 이미 상용화 이런 실증을 다 거쳤어요. 그래서 그런 드론 특화 도시로 가고 있다, 이런 말씀 좀 드립니다. 이 미래로 이렇게 가고 있는 부분이 우리 지금 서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정도만 얘기하고 나머지 거 또 제 얘기만 하다 보면 시간이 또 그러니까 빨리 질문을 좀 받아야 되겠습니다. 질문 받기 전에 먼저 주셨던 질문 하나만 보고 질문 받겠습니다. 네, 사전 질문.
시장님도 알고 계시다시피 올해 7월 발생한 집중호우로 고산천 제방이 붕괴되고 하천 일부가 범람하는 큰 사고가 있었습니다. 비단 올해뿐만 아니라 매년 집중호우 시기에 고산천의 붕괴가 반복적으로 발생하고 있어 인근 주민들은 두려움에 떨고 있으며 마을 통행에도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면에서 톳마대로 응급복구를 해주고는 있지만 다시 무너지는 일이 반복되고 있는 만큼 항구적인 대책 마련을 위해 고산천 전 구간에 대한 대대적인 하천 정비를 적극 검토해 주실 것을 건의를 드립니다.
예, 하천 문제 또 <laughs> 나오셨네요. 예, 하상욱 이장님 어디 오셨나요? 아까 뵌 것 같은데, 아, 예. <laughs> 예, 고맙습니다. 여기 이장님들도 많이 오셨고, 지도자님들, 또 분야 이장님들, 또 뭐 각 그 다 사회단체 장님들 많이 이렇게 오셨는데, 예, 마을을 위해서 지역을 위해서 항상 수고를 많이 아끼지 않으시고 또 서산시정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또 적극 협조해 주신 데 대해서 이 자리를 빌어서 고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이 하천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쉽지 않은 부분들이 많이 있어요. 답은 뭐라고 나왔을까? 좀 진행을 빨리 하고 답을 좀 먼저 볼까요? 예, 계속 추진 또 2020년 완료 이렇게 돼 있는데 우기 전까지 뭔가 손을 봐야 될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사진도 아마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최대한 빨리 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웬만하면 이거 추경이라도 반영해서 마무리 다 할 수 있도록 한번 해줬으면 좋겠어요. 건설과장?
예, 건설과장 김혜성입니다. 우선은 준설 요청 부분은 저희가 유지관리 사업비를 최대한 투입해가지고 제2의 재해가 발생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2026년까지 이런 준설 가능한가요?
준설은 이제 유지관리 사업비로 하고요. 저희가 이제 아까 항구복구를 말씀하셨는데요.
그것까지는 좀 어렵지.
다행히 예, 시에서 그래 노력한 결과 도에서 일부 6억을 좀 이제 확보해 주는 쪽을 했기 때문에 그 선에서는 최대한 하겠습니다.
예, 전체적인 걸 완벽하게 하지 못하지만 우기 전까지 할 수 있는 것들 최대한 이런 손질을 다 손 볼 수 있게끔 하겠다 이런 말씀 좀 드립니다. 하나만 더 보고 질문 또 넘어가겠습니다. 예.